갑시다. 차렷 경례. 박수. 사랑은 손을 잡을 수 있다면 지금 손을 내밀고 싶다. 시리도록 아픈 그리움과 내게 주고간 사랑아. 좋아요.
지고 싶다.
작은 불씨로 아우, 칠레품바님 왜 지랄하면 갑자기 키워갖고 내가 깜짝이야 떨어질 뻔했잖아. 아우, 감사합니다. 말 시키길 잘한 것 같아요. 말 시키니까 돈 주시네. <laughs> 아유, 감사해요. 아유, 돈 안 주셔도 돼. 간세요, 보자. 아이고, 보드마도 되고요, 만져도 되고요, 주물러 다 튀어도 되고요. 예, 힘내고 살게요. <laughs> 요즘에 우리 엄마들한테 내가 맨날 듣는 소리, 윤정씨 힘내고 화이팅하고 용기 잃지 말고. 그래서 지금 요즘에 내가 용기를 막 빡빡 얻어가지고 힘 팍팍 내갖고 새로 시집 가려고. <laughs> 자, 이번에는 이제 하나 더 할게요. 혹시 또 우리 엄마들이 많이 계시니까 뭐니 뭐니 해도 엄마들은 여자의 일생 뭐 이런 뭐 동백아가씨 이런 노래가 좋아요. 그치요? 응? 신나게 디스코곡으로 예, 할게요. 괜찮죠? 괜찮죠? 아니면은 그거 합시다. 꿈속의 사랑하고 내 마음 별과 같이 있어요? 그거 알지요? 그래요. 우리 또 칠레품바가 보기답지 않게 또 대학 나왔네. 앞문으로 들어가고 후문으로 나와서 그렇지. <laughs> 대학 나왔어요. 얘가 너무 커? 안 나? 앞에가 안 난다잖아. 어떻게 만드는 거야? 아까 갑자기 크더니 앞에 모니터가 안 나온대잖아. 엿, 누룽지, 누룽지, 체리, 체리, 엿, 엿, 엿. 잘 나와요? 네. 왜 나는 나오기만 하면 눈구녕이 자꾸 이렇게 마르는지 모르겠네. 자, 그러면은, 뭐라 했지? 꿈속의 사랑, 내 마음 별과 같이. 그랬지. 분위기 좋으면 바로 줘요. 응? 그래.
자, 그리고 우리 저기 어차피 우리가 이제 지금 마지막이야. 오늘 최선을 다해야 돼. 그러니까는 짱구하고 우리 저 칠레품바님 틀어놓고 우리 인숙이 품바님도 예, 잠바 벗고 올라와가지고 우리가 떼거지로 이제 내가 노래할 때 이제 딱 이렇게 뒤에서 백그라운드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다 같이 난타도 한번 하고 이제 제대로 한번 하려고. 나 잘했죠? 그죠? 예, 한 번은 하더라도 제대로 해야지. 응. 자, 그리고 1번 마이크는 조금만 줄여. 어? 그씨, 내가 갖고 싶었던 건데. 너 뺏었지? 너 감독님한테 달라고 막, 너 막 불쌍한 척했죠? 이거 얼마예요? 그래서 막 그랬죠? 내 말 맞죠? 이거 얼마짜리예요? 그랬죠? 맞죠? 봐봐, 내가 너 수법을 다 알아. 그러면 감독님이 아 그래 가져요 그러지. 그래 이게 얼마라고 이거 하느냐? 저 비싼 건데. 나도 갖고 싶었던 건데. 알았어? 그래요. 그 형도 그렇게 하란 말이야. 누가 뭐 좋은 거 갖고 있잖아. 그러면 딱 사투리로 써. 이거 얼마짜리예요? 그리고 막 줘. 짱구 수법이 그거야. <laughs> 이거 비싸지요? <laughs> 그러면서 아 내가 써먹어야 되는데. 감독님 이거 얼마짜리예요? 가져갈까요? <laughs> 아싸! 아 이러면 되는구나. 감독님 이거 얼마짜리예요? 뭐 말인지 모르시나 지금? <laughs> 모르시면 이따 제 방송 다시 봐요. 멘트가 그게 아니라면 지금 이 감독님처럼 가져가라고 이렇게 딱 해야지. <laughs> 아니 우리 산장지기님 암만 해도 어디 이상한 데 갔다 왔나 봐. 암만 해도 뭔 수단이 났어. 얼굴도 갑자기 쬐깐해져 갖고 오셔갖고 하루 만에 지금 뭔가 이상해. 막 아까도 막 실망하는지 상태 안 좋게 하시고 이상한 것 같아서 뭔가 이상해. 암만 해도 저거 비 어디를 갔다 온 것 같아. <laughs> 자기야 경계 좋다. 사랑해서 하늘 사랑하는 죄라서 아우, 내가 진짜 웬만하면 오빠라서 내가 욕을 안 하는데, 야, 이씨. 천천히 내 마음 별거가 진짜 나 산명울에 두둥실하는 거 이멍청아. 아, 나 지금 진짜 우리 칠레 죽어버리라고 박수 한번 쳐줘요. 와우. 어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얼씨구. 아싸.
진짜요. 우리 같으면은 아까 실수했으니까 다른 거 신나는 걸 하나 또 눌러주거든. 저 인간 대급하고 저기까지야. 어우, 저 바보 멍충이 진짜. 아우 진짜. 아우 이런 거 신나는 거 계속 몇 개 하면 얼마나 좋아요. 내 말 맞아요 안 맞아요? 그치요? 그치요? 응. 그니까 봐봐요. 머리가 좀 딸리게 생겼잖아요. <laughs> 기왕이면 좀 하나 더 해줘요. 신나는 걸로. 강세판이라고 그래도 우리나라는 그래도 꼭 세 번은 하잖아. 그치요? 응. 아우 진짜 하나 더 할게요. 응. 하나 더 하고 우리 전 단원이 많다 또 북장부. 아니 내가 화장품 엄마 추운 거 있어.
겠다 겠다 쓰는 거. 헤아릴 수 없는 서로 혼자 지친 고달픈 인생길을 떠나면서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인생. 견딜 수가 없도록 외로움하고 슬퍼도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하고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다 빼어가네. 기타들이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인생. 진짜 나는 너무 똑똑한 것 같아. 아까 노래하고 한 번 더 하고 팔았으면은 손님들 엄청 봐봐요. 다 똑같잖아요. 아까 그렇게 많더니 옆하니까. 아, 요즘에는 무슨 호랑이보다 더 무서운 게 여신이라 생각해요. 연 얘기만 하면 토끼를 어쩜 이렇게 잘 토끼는지. 진짜 그래도 토끼지 않으시고 이렇게 앉아서 다 팔아주시고 그래도 웃으시면서 박수 쳐주시고 엄마는 또 패드, 항상 패드도 사주고 저쪽에 또 우리 아버지들은 두 분이서 또 그래도 용돈 갈라쓰라고 또 팁도 주시고. 어우 진짜 저희는 이런 상황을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똥개 100마리면 뭐해 진돗개 한두 마리가 최고랬다고. 사람 많으면 개털이에요. 사람 많아봤자 다 토끼지. 지금 저에게는 여러분들이 진돗개라 이 말이에요. 이해 가시죠? 난 여러분들 너무 좋아. 가실 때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해드릴게요. 뭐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렇게 뭐 잘하는 건 없어요. 그냥 노래, 우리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 노래라든지 노래는 못한다 소리는 안 들어요. 예, 그래서 제가 노래는 조금 합니다. 좀 해요. 그래서 우리 혹시 안희자님이 보고 계시나요 지금?
아, 죄송해요. 그러면 제 방송으로 꼭 보셔요. 우리 안인자님, 우리 너와짐님이 안인자님 신청곡을 화등을 예, 신청을 아까 하셨는데 제가 2부 때 해드린다고 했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예, 앞에 까먹어갖고 제가 조금 예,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옷을 갈아입으려고 나갔었는데 갔다가 숙소 갔다가 대급하게 이것만 하고 다시 왔어요. 우리 별이 매니저님이 세상에 옷을 다 물에 담가고 빨아가지고 <laughs> 입을 게 없더라고. 그냥 어쩔 수 없이 예, 다시 입고 나왔는데 내가 내일 한복 맞춘 거 내일 금요일이에요? 금요일이요? 모레가 토요일이죠. 일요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이쁜 거 입어야 되는데 나 한복 또 맞췄어요. 그래갖고 또 이쁜 거 이제 내일 나오는데 예, 토요일날 입어야지. 토요일날. 토요일날 또 많이 오셨네. 내일도 오시고. 관장님 언제까지 계세요? 저녁에 가요? 핸드폰을 샀는데 맛이 갔어요? 예, 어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그거 나 핸드폰 두 개인데 내 거 빌려드릴까요? <laughs> 난 무제한. 무제한. 네. 어제 샀어요? 그래, 저 어느 구석에서 샀는데 사자마자 샀다고요. 그러니까. 아니, 물어보시죠. 어떻게 되는 건지. 갔다가 그러면은 언제 오세요? 내일 저녁에? 알았어요. 그럼 또, 예. 또 관장님 오실 때까지 또 한복 안 입고 있어야 되겠네? <laughs> 자, 그럼요. 저기, 화등. 안인자님의 신청곡. 아, 원래는 안인자님을 위해서 너와짐님이 신청을 아까 하셨는데 제가 시간이 늦었습니다. 그래서 화등. 그래서 오실 적마다 고맙습니다. 아, 예, 예. 원래 우리 언니, 은서 보고 싶으네. 하도 요즘에 우리 이모가 이제 잘 안 데리고 나와요. 이제, 저거, 감기 걸릴까봐 지금 안 그래도 조금씩 어제부터 조금 콜록콜록 조금씩 해가지고, 예, 잘 안 되는. 열이 많으니까 애기가 이 실내 안에만 조금 들어오면 막 벗어 제껴가지고 양말 벗고 막, 예, 잠바 벗고 해가지고 이제 약간 감기기가 있어가지고, 지금 숙소에 있어요. 요즘에는 우리 은서가 나보다 인기가 더 많다니까. 딱 손님들이 나를 딱 보자마자 아이고 그래놓고 은서는 <laughs> 이렇게 했는데, 아이고 우리 애기까지 또 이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화등 우리 너와지님이 신청하시고 가신, 예, 우리 안인자님을 위해 부르는 노래 화등 한 곡 가겠습니다. 차리요. 그리고 여기에 계시는 분들도 네 뭐 노래 할 줄 알면 해봐라 이렇게 신청하셔도 돼요. 아셨죠? 차리요.
근데요, 삼촌 나 한 번만 봐봐요. 이렇게 노래만 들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삼촌, 여기 앞에 삼촌 그러신 것 같아요. 아까부터 항상 이분이 아침마다 제가 이렇게 딱 나오면은 나오자마자 저한테 이렇게 돈을 주셔요. 오늘 노래하라고. 근데 이렇게 보면은 항상 예, 작은 돈도 아니에요. 이런 말씀을 드리면 좀 뭐하지만은 항상 5만 원씩, 또 오늘 아침에는 10만 원씩, 10만 원 딱 주시더라고요. 또 깜짝 놀랐는데, 그래서 뭐 오늘은 제가 했어요. 어떤 노래를 좋아하세요? 제가 좋아하시는 노래를 해드릴게요. 그랬더니 그냥 노래면 다 좋으시대. 근데 제가 이렇게 오늘 이렇게 계시는데 보니까 눈구녕을 나는 한 번도 안 봐요. 땅만 쳐다보고 노래만 들으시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씨부리고 있을 때는 얼마나 싫으시겠어. 그지요? 네. 노래만 계속해요. 자, 노래 주세요. 차렷 경례 하지요. 그지요? 좀 하지요. <laughs> 그죠? 잘하고! 그래, 어머, 난 진짜 이 시간에, 아우, 나 이 시간 너무 좋다. 아까 낮에는 있잖아요. 어머, 세상에 내가 뭐라고 얘기해도 백날 네가 씨부리 봐라. 내가 배꼽 하나 봐라. 웃지도 않고요. 박수도 안 치고 막 그러는데, 어머, 지금은 너무 좋다. 연두도 안 가지고. 아우, 나 진짜. 약간 우리 앞에 엄마는 노래 신청하시려고 했었나 봐요. 그냥 바로 나한테 말씀을 하셔도 되는데, 뭐, 바람의 소원이요? 그거 좋아하셔요? 저기 왜 꼬라지를 내시고 그러셔요, <laughs> 부장님? <laughs> 닉네임이 각설탕이에요? 각설탕? 각설탕이요. 그렇구나. 바람의 소원, 바람의 소원. 네, 네. 은경님이 또 이렇게 또 신청을 하시고 또. 네. 자, 그러면 우리 앞에 엄마도 바람의 소원을 혹시 제가 부르는 거를 유튜브에 보셨어요? 아, 매일 보여요. 네. 나 이 바람의 소원. 네네, 또 오세요. 감사합니다. 바람의 소원을 내가 참 배우길 잘했나 봐요. 요즘에 제가 이 노래 하니까 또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눈구녕이 이렇게 뻑뻑한 거는 무슨 증상이에요? 오늘 왜 이렇게 눈구녕이 뻑뻑하지? 응? 알아, 알았어. 내가 손님들한테 물어봤지. 그래.
응? 엄마 뭐요? 아, 이래요. 예, 그래서 나 지금 이거 쓰고 있어요. 네, 네. 바람의 소원. 바람의 소원을 먼저 해주고, 예, 그 다음에 각설탕님이 신청하신 한많은 대동강. 와우, 여기 분위기 딱 맞을 것 같아요. 그치요? 한많은 대동강. 그 다음에 백재희님 10분 내로. 와우, 이렇게 어려운 노래를. 원주 뚱딴지님 사랑님. 그 다음에 내님바라기. 내님바라기 하루에 두 번씩은 꼭 하는 것 같아요. 진짜 우리 유튜브 시청하신 여러분들께 여기서 보고 이제 저거 순서대로 해주세요. 내님바라기는 마지막에 제가 부를게요. 예, 자, 왜 내 노래는 왜 내가 마지막에 부르게요? 예? 내 노래라서. 아니, 그것도 그거지만은 제가 솔직히 얘기하자면 좀 잔대가리 굴리는 거예요. 왜냐면 앞에 내 노래를 부르면 사람들이 까먹거든. 마지막에 불러야 아, 기억이 남거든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내가 지금 한많은 대동강 뭐 이런 바람의 소원 한잔 부르고 다른 노래 계속 불러봐. 내가 앞에 불렀던 거 기억 안 나실 거예요. 그치요? 역시 나는 대급하기 좋은 것 같아. 고로 그래서 우리 딸내미도 엄청 똑똑해요. 진짜 똑똑해요. 내가 몇 번 얘기했는데 내 뱃속에서 나올 때 다른 애기들은 뱃속에 나올 때 응애 응애 그러잖아요. 우리 딸 은서는 딱 뱃속에서 나오는데 나 깜짝 놀랐잖아. A, B, C, D, E, F, G 이러고 나오더라니까. 와우. 응? 진짜. 아니, <laughs> 저 앞에 언니 한참을 생각하더니 <laughs> 이런다. <laughs> 그리고 아니 이제 진짜 숫자도 지금 아직 채 5살이 안 됐거든. 숫자도 열을 다 세우고 기억력이 일단 좋아요. 기억력이. 예, 누구 불러드릴까요? 누구 불러드릴까요? 예, 내 DNA를 많이 닮았어요. 자고 피부 시커먼 것까지 나 닮아갖고 <laughs> 그거 짝짝 해갖고. 응? 한번 보자고요. 우리 딸내미. 예, 아무나 안 비줘요. 가도치 사생활이 있어갖고 요즘에 출연을 잘 안 합니다. 왜냐면 예, 어떤 분들 유튜브 보시면 감독님들 들들 볼까, 애기 좀 보여달라고. 근데 애기는 여러분들이 뭐 사랑해주시고 이뻐해주시는 마음은 아는데, 저는 이제 공연자지만 애기는 앞으로 크면서 엄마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봐요. 내 자식이 이런 생활 또 했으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싫죠? 예. 그래서 저는 이 공연장에 나오는 거를 솔직히 싫어요. 그냥 평범한 애게 컸으면. 저기요, 돈 나왔어요, 저 지금. 아, 다행이다. 잘한다 소리 들으니까. 어머, 그래. 그리고 또 뭐 있지요? 한마는 대동가. 믹스 버전으로 주세요. 한마는 대동가. 다시 한번. 어떻게 꽃감 맛있어요? 우리 식구들만 사시는 것 같아요. 우리 감독님들만 <laughs> 사셔가지고 드시는데. 감사합니다. 자, 한마는 대동가. 그래요? 아우, 제가 난 게 아니라 아버지가 그래도 음악 수준이 조금 음악.